안녕하십니까, 엄인웅입니다. 오늘은 하악 좌측 5번, 6번, 7번의 bridge area 중에서 7번의 mesial root에 아주 커다란 periapical lesion이 생긴 경우에 7번은 apicoectomy와 bone graft로 repair하고 6번 빈자리 pontic area를 임플란트로 수복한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Onlay graft에 해당되어서 이미 기존에 저희 1강, 9강, 12강에 파우더로 하는 onlay graft, 블록으로 하는 onlay graft를 소개해 드렸는데 그 강의에 연속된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7번 area는 mesial root에 apico를 할 예정이고 이 6번 area에 임플란트로 수복할 예정인데 오랜 기간 pontic으로 사용하여서 상당히 위축된 atrophy된 ridge width를 보이고 있습니다. PA view를 보시면 여기가 buccal이고 lingual인데 crestal area가 약 5.0mm 밖에 되지 않아서 3.8mm diameter를 심을 경우엔 약간 모자랄 것 같고요. 길이는 충분했고요. 다만 이제 5번과 7번 사이에 single missing 부위라서 ridge split 하기에는 적합치가 않았습니다. 수술 사진 보시겠습니다. Bridge 제거한 사진이고요. Ridge가 많이 buccal 쪽으로 흡수된 모양을 보이는데 flap을 열고 3.8mm diameter 임플란트 아주 간신히 맞춰 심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neck area가 상당히 얇아져서 약간 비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죠. 바로 이 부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바로 뒤에 있는 7번 치아의 mesial root의 아주 커다란 periapical lesion은 이렇게 apico해서 repair하고 bone graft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6번 임플란트 부위에 이 neck area 얇은 cortical bone 바깥쪽으로 파우더를 사용해서 onlay graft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blood supply 때문에 decortication hole을 만들어 주고요. 인접한 mesial root의 buccal side와 6번 임플란트의 얇아진 cortical 부위로 moldable AutoBT BMP 코팅된 dentin으로 onlay graft 하였습니다. Suture하였고요. 술전의 모습이고요. Buccal cheek 쪽에서 labial cortical bone이 많이 위축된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임플란트 이 레벨에서 이게 원래 위축된 cortical bone이고 labial로 buccal 쪽으로 onlay graft한 ridge augmentation한 부위가 되겠습니다. PA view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cortical bone decortication hole을 만든 부위가 되겠고요. 기존에 있던 cortical bone의 위에 onlay graft 된 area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area가 onlay graft 된 쪽을 기준으로 해서 13mm 임플란트를 식립하였는데 apex에서 보면 약 10.8mm 정도 area까지 bone graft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저희가 13mm를 식립하였을 때 onlay로 덮었다고 한다면 bone graft는 13mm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dentin의 탈회된 성질, collagenous nature 때문에 엑스레이상에서 radiopaque하게 보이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초기에. 그래서 그냥 보이는 대로 10.8mm로 하였고요. 약 2개월 후에 경계 부위가 보이시죠? 여기가 decortication 했던 부위고 올렸던 dentin particle인데 지금 보시면 약 한 11.2mm 정도로 조금 더 radiopaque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3년 지나서 final 보철물 하고 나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거의 한 buccal cortical bone이 한 12.4mm 정도로 쭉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width도 조금 증가하였고요. Cortical bone이 neck area까지 13mm 임플란트에서 12.4mm 정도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4년 반 정도 경과한 모습인데 buccal cortical bone labial 쪽에 sound한 cortical bone에 이제 cancellous bone도 형성하고 있죠. 이제는 buccal 쪽의 두께도 상당히 두꺼운 양의 cortical bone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total 길이를 보면 약 12.7mm로 상당히 안정돼서 올라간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즉 초기에 13mm를 다 덮었지만 탈회된 collagenous nature 때문에 radiopaque하게 보이지 않다가 3년 경서부터는 radiopaque한 양이 증가해서 지금 4년 반 정도 지났을 때 충분한 양의 cortical bone을 만들고 있고 또 그 밑에 cancellous bone까지 형성하고 있으면서 이 높이도 13mm 임플란트에 12.7mm로 아직까지는 흡수됨 없이 cortico cancellous bone을 리모델링에 의해서 잘 만들고 이식한 효과를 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민웅이었습니다.